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두천 중앙역 엘크루 더퍼스트 사후 삼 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구월 이십일 금요일부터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어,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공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되며 현장 접수는 불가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구월 십삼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일 년도 시월 이십이일에 있었습니다. 청약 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 방법은 경쟁 있는 경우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없습니다. 입주 시기를 보면 사용 승인 선준공이 완료된 후분양 아파트로서 즉시 입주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공급 계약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일 순위, 이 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동두천시 정장로 십칠 번 길 이십육 번지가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이십육 층으로 총 두 개 동 백육십팔 세대 중에서 오십 세대가 잔여 물량으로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칠이 에이 타입이 다섯 세대, 칠이 비 타입이 서른다섯 세대, 칠이 씨 타입이 열 세대 등 총 오십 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칠이 에이 타입 이십이 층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분양가 삼억 삼천구백이만 원이고 발코니 확장비가 구백구십, 총 분양가는 삼억 사천팔백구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분양가에서 천 원 단위는 절사를 했습니다. 칠이 비 타입 이십이 층을 보면 삼억 이천팔백팔십오만 원, 확장비 구백구십만 원, 총 분양가 삼억 삼천팔백칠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 칠이 씨 타입 이십사 층 같은 경우도 분양가 삼억 이천팔백팔십오만 원, 확장비 구백구십, 총 분양가 삼억 삼천팔백칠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분양금액 납부 방법을 보면 계약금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입주 때 구십 퍼센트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